30대 초중반까지의 저는 어떤 감정 기복에 완전 신이었어요. 막 10분 전까지만 해도 기분이 괜찮았는데 누군가가 아무 생각 없이 던진 말 한마디에 막 분노해가지고 나머지 하루를 망쳐버리는 그런 인간이었죠. 물론 지금도 감정 기복이 아주 없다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예전에 비해서 생각해본다면 훨씬 감정 기복이 월등히 적고 대체로 늘 평온한 마음가짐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죠. 사실 돈이나 뭐 잘 나가는 인생 이런 것도 저는 원하긴 했지만 그런 것보다도 제가 훨씬 더 가지고 싶었던 건 이 기복, 감정 기복이 없는 마음가짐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생각해보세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 감정 기복이 심해서 그 부정적인 기분에 내가 좌지우지 당하는 사람이면 백날 돈이 많다고 한들 행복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 시행착오들 끝에 이 감정들을 적절히 다루고 부정적인 감정이 생겨도 금방 커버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알게 됐는데 오늘은 그 방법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합니다. 첫 번째는 뻔한 소리라고 생각했었던 조언들을 다시 살펴본 거예요. 아시죠? 우리 인간들은 문제를 해결해 나갈 때 외부에서 어떤 여러 가지 방법들을 찾는데 그래서 뭐 유튜브도 검색하고 책도 읽어보고 그러죠. 그러면 이미 기존에 나와 있는 좋은 방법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방법들이 뻔하다고 생각하면 항상 다른 방법을 다시 찾아요. 그런데 재밌는 부분은 뭐냐면 뻔하다고 생각해서 실천하지 않는 이 방법들을 열심히 해보고서 뻔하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아, 새롭지 않네, 난 새로운 걸 원하는데 라는 생각으로 다시 찾아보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진리는 생각보다 훨씬 단순해서 우리가 뻔한 소리라고 생각하는 것들 사이에 진짜 답이 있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시 재조명해 본 것들이 뭐였냐면 명상, 산책, 자연 속의 거닐기 이런 것들이었어요. 기본적인 것들만 충실히 잘 따라도 문제의 대부분은 자연스럽게 해결이 돼요. 뻔하다는 건 그게 그만큼 진리이고 이미 증명이 됐기 때문에 뻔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소 지루하게 느껴지는 이런 방법들을 열심히 실천을 해봤어요. 그리고 그 중에 명상은 진짜 항상 빠지지 않는 답이 되어줬죠. 저는 명상을 진짜 처음에 3분도 앉아있기 힘들었었거든요. 어머, 좀이 쑤셔 미치겠는 거예요. 이게 맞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근데 그렇게 1분으로 시작했던 명상이 2분이 되고 3분이 되고 5분이 되고 10분이 되고. 그래서 이런 뻔한 조언들이라고 생각하는 부분들 절대 간과하지 마시고 이미 나와 있는 방법들, 뻔한 소리들을 제대로 실천해보지 않았다면 새로운 걸 시도해보는 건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두 번째는 내가 감정 기복을 느낄 때, 그러니까 부정적인 감정을 훨씬 더 많이 느낄 때 그게 왜 그렇게 느껴지는 건지 스스로 질문을 정말 많이 했어요. 예를 들면 약속이 있는데 당일에 누군가가 약속을 취소했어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기분이 괜찮았는데 그 취소 문자를 보고 기분이 너무 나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보통은 그냥 무의식적으로 기분 나빠해요. 그게 왜 기분 나쁘게 느껴지는 건지 스스로에게 절대 질문하지 않죠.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하니까. 하지만 저는 이렇게 뭔가가 느껴질 때 종이를, 그냥 이런 종이 있죠.
이런 종이 펼쳐놓고 스스로한테 물어보고 기록하는 시간을 굉장히 많이 가졌어요. 이를테면 이런 식이에요. 친구 A가 약속을 당일인데 취소했다. 그래서 기분이 매우 나빠졌다. 그러면 거기다 밑에 물어보는 거예요. 왜 나는 그게 기분 나쁘게 느껴지지? 시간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 혹은 약속을 깬다는 게 나한테는 무슨 의미이길래 나는 이걸 그렇게까지 기분을 나쁘게 느끼는 거지? 그렇게 당일에 취소하는 건 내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뜻이니까. 그렇게 해서 질문을 캐고 캐고 파고 팠더니 저는 무슨 결론이 나왔냐면 상대방이 날 소중하게 여기는 것 같지 않아서 속상해. 그럼 결국 제가 원하는 거는 그냥 단순히 시간 약속을 잘 지켜주길 원하는 것이 아니라 소중한 사람으로 대접받기를 원한다는 뜻이 되는 거죠. 이렇게 답이 나오면 저는 그때 그렇게 느끼는 나 자신에게 지금 당장 해줄 수 있는 일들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소중한 취급을 받고 싶다고 하잖아요. 그럼 내가 나를 소중하게 대해줄 수 있는 것들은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스스로를 이런 식으로 달래는 거죠. 그래? 그러면 내가 널 소중하게 대해줄게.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맛있는 거 먹으러 갈래? 그렇게 해서 스스로에게서 답을 찾고 스스로 뭔가 해줄 수 있는 것들을 해주면 그 감정을 억압하거나 회피하거나 무시하지 않고도 그 감정을 잘 다루고 지나갈 수 있는 방법들을 터득하게 돼요. 물론 처음부터 이런 과정이 다 잘 되지는 않죠. 왜냐하면 일단 감정 기복이 일어나서 부정적인 감정이 시작되면 이런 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 자체가 잘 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 번째인데, 부정적인 감정이 발생하면 그때그때 나한테 해줄 수 있을 만한 행동을 미리 정해서 그거를 잘 보이는 데다가 붙여놓고 혹은 핸드폰 배경화면에다 해놓고 바로 정해놓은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연습을 했어요. 제가 그래서 대표적으로 많이 했던 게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정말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향수가 있어요. 그 향수를 비치를 해두었다가 기분이 정말 나빠지고 기복이 확 심해지려고 하는 게 느껴질 때 그 향수를 칙 하고 뿌리면서 제가 저를 대접하는 느낌, 대우하는 느낌을 주어서 기복이 심해지기 전에 미리 안정감을 주는, 저는 그런 장치를 해두기도 했어요. 이건 선물 받은 건데 이런 룸스프레이 같은 거 내 취향에 맞는 거 준비해뒀다가 감정 기복이 시작되려고 할 때 칙 뿌려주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고, 저 뒤에 보면 건반 있죠? 저런 걸로 이제 재밌는 음악을 만든다든지 그렇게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뭔가를 생활 공간 속에 잘 배치를 해두었어요. 보통 많은 사람들이 감정의 기복이 생기거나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면 그냥 그 감정이 사라져주기를 기다리면서 그냥 그 감정 속에 푹 빠져서 했던 생각을 되풀이하고 되풀이하고 하면서 더욱더 악순환의 고리에 깊게 빠져드는데, 사실 기분이 좋아지는 거는 내가 어떤 적극적인 액션을 취했을 때 가능한 거지 기분이 그냥 알아서 좋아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감정의 기복이 심하다라는 것 자체가 문제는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다른 성격 유형에 비해서 다소 예민하고 센서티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 난 다른 사람보다 좀 더 섬세하다는 뜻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기복이 많은 나 자신을 미워하지 마시고 내가 기복이 많은 사람이라는 것 그 자체를 먼저 인정해 주신 다음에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이용해서 적극적으로 내 감정을 다뤄보시려는 노력들을 기울여 보시기를 바래요. 제가 방금 드린 마지막 조언 좀 뻔하죠? 하지만 뻔한 게 항상 진리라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우리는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